과장님, 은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은 투자를 했을 때 이점이 뭘까요?
일단 지금 금과 함께 안전자산으로서 주목을 받고 있어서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산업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더 가격이 올라갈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경기가 조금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은이 좀 저평가되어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
그러면은 은 투자를 하려면 어떤 걸 사는 게 좋을까요?
보통 은이라고 하시면 이렇게 실버바, 실버 granule이 있는데요. 실버바보다는 개인적으로 실버 granule이 훨씬 투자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. 보관하기에는 실버바가 더 용이할 수 있지만 가격면으로는 실버 granule이 훨씬 합리적이기 때문에 실버 granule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작게는 일 킬로그램 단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또 뭐 큰 단위로는 십 킬로그램, 박스 단위로도 구하실 수 있어요.
나중에 되팔 때도 다 매입이 가능한 거죠?
당연하죠. 실버바, granule은 당연히 매입하고요. 그리고 집에 뭐 안 쓰시는 은수저 아니면은 주얼리 제품들도 다 매입 가능합니다. 금이 이렇게 상승장일 때 은도 같이 동반 상승을 하는데요. 금이 오르는 것보다 은이 조금 더 큰 폭으로 상승하니까 은 투자는 어떠신가요?